자, 안녕하세요. 머깨비 98 김조입니다. 두산중공업 3일차 10월 20일 전투 3일차입니다. 자, 지난 10월 16일 두산중공업 전투 1일차 영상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추세하락 저항대 요 선을 이제 결론 낼게요. 요 선을 분명히 우리는 알고 있단 말이에요. 선을. 그리고 요 선을 돌파해서 간다는 것도 우리는 알고 있고요. 자, 간다는 것을 분명히 우리는 알고 있었는데 어디 언제쯤 간다는 건 우리가 단지 몰랐었죠. 근데 개미들은 여기에서 저점을 깨지 않고 요 구간 어디서든지 올라가는 걸 원하지만 세력들은 그렇게 안 해줄 수도 있다라는 거. 여기 지금 매물대가 있죠. 여기 매물대. 여기 매물 공백이 이렇게 공백이 있습니다. 공백, 매물 공백. 이 매물 공백 이후에 매물 지지대가 튼튼하게 있는 구간이 얼마인가요? 대략 10,000원 정도 되는 겁니다. 10,000원 정도. 그러면 정말 지독한 경우는 어떤 경우냐 하면은 요 10,000원 있죠. 10,000원. 요 10,000원 언저리. 10,000원 언저리까지 주가를 질질질질 질질질질 내려버리는 겁니다. 요거 타면서 요걸 돌파하는 듯 돌파하는 듯 하면서 10,000원 초반까지 질질질 끄는 거야. 그리고 나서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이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오히려 이 위에 있던 물량을 털어버리고 밑에서 물량 더 챙기고 가는 효과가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이렇게 순진하게 이렇게 돌파할 것이라는 생각보다는 오히려 하락할 수 있다라는 그 마인드를 가지고 두산중공업을 봐야 한다는 거죠. 어차피 이 종목은 요 추세하락 저항대는 반드시 돌파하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분명히 돌파합니다. 단지 그 돌파 시점을 얘네들이 요 구간에서 잡느냐 아니면은 이렇게 한 번 더 죽이고 이 밑에 구간에서 하느냐 그거지. 결국에는 요 추세하락 저항대는 반드시 돌파한다. 그리고 돌파한 이후에는 요 우리가 여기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했던 이 저점 있죠. 요 저점을 또다시 돌파하고 개미들이 못 잡을 정도로 상승을 보여주는 거죠. 늘 그랬어요, 세력들은. 그래서 전 두산중공업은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최소한 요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죠. 요 중심선에 올라타기 전까지는 저는 뭐 추가 매수다 뭐다 그런 생각은 절대 안 가질 겁니다. 지금 구간에서는 바닥이, 그러니까 저점의 의미를 너무 부여할 필요가 없어요. 세력들은 우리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더 잘 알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구간에서 더 죽여버리면은 실망 매물이 더 나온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걸 받아먹을 수 있는 돈을 가지고 있는 애들은 세력들밖에 없다는 거죠. 자, 16일 날은 저는 오히려 이제 요 추세하락 저항대는 돌파할 것은 전 분명히 알고 있었지만 여기에서 바로 돌파한다기보다는 한 번 더 죽이고 돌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추가 매수를 하지 않았어요. 추가 매수를 하지 않았는데 결과적으로는 제가 이제 보수적으로 조심스럽게 했던 것을 생각과 반대로 얘네들은 바로 올려버렸습니다. 바로 올려버렸습니다. 10% 그때 11.6% 올려버리고 볼린저 밴드 중심선 올라가고 그리고 장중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깼지만 다시금 올려놨어요. 실적이 아니라 그 계약 공시로. 그리고 보시다시피 요 구간 이걸 이제 확대해 볼게요. 정확하게 볼린저 밴드 상한선에 터치했죠. 볼린저 밴드 상한선이 14,000원입니다. 14,034원. 정확하게 저항대 구간에서 저항을 받고 내려온 거예요. 내려왔죠? 그렇다고 해서 이제 거래량이 엄청 터지지도 않았어요. 사실 요 매물대 저항대를 돌파하려면은 거래량이 최소한 2천만 주대, 2천만 원 넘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니면은 그 거래량을 줄이면서 돌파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갭으로 돌파하는 거죠. 갭으로. 갭으로 돌파해버리면 요 위에서 시작했다가 여기에서 지지받고 뭐 어떤 식으로 거래량이 터질 수도 있겠죠. 여하튼 지금 볼린저 밴드 중심선은 이틀간 지켜주고 있고요. 종가 기준으로. 그리고 기관의 순매수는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 외인도 매도를 하지 않았어요. 오늘 같은 이런 등락폭에 있어서도 외인의 물량은 출회가 안 됐다는 겁니다. 즉 외인들의 물량 출회 시점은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얘네들은 좀 더 위에서 털지 않을까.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 구간 진입 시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는 무조건 일단 지금 유상증자 물량 받으려고 이제 가지고 있었던 물량은 제가 평균 단가 지금 14,300 얼마니까 요 부분에선 일단 정리를 할 겁니다. 정리하고 나중에 캔들이 이 이평선이 우상향되고 정배열로 됐을 때 그때 상황 봐가지고 분할로 다시 재매수에 가담을 할 거고요. 일단 추세선을 한번 더 그어보겠습니다. 요 고점과 요 고점을 잇는 이렇게 결과적으로 오늘 이 추세 하락 지지대를 지지받은 겁니다. 추세 하락 지지대를 지지받은 거예요. 뭐 장중 뭐 이렇게 마이너스 6%까지 이렇게 하락했었지만 어쨌든 뭐 공시에 의해서 이제 올라왔으니까 일단은 내일 어떻게 되던 간에 오늘은 일단 좋은 모습을 연출했다는 거. 그리고 이 stochastic slow 신호가 우상향으로 고개를 쳐들었고요. RSI 신호도 마찬가지고 요 리버스 신호도 이 80선 부근은 과매도 신호로 충분히 매수, 분할 매수로 접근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 이제 이 두 개의 캔들이 나옴으로 인해서 증명이 된 거죠. 근데 이 두 개의 캔들이 안 나왔으면은 바닥이 어딘지 아무도 알 수 없었던 거예요. 근데 이게 올라와 줌으로 인해 가지고 여기가 확실하게 바닥 지지 라인이 형성이 된 거죠. 물론 향후 요 지지, 요 하단 부분을 깨게 되면은 안 돼요. 깨게 되면은 우울한 모습이 나오겠죠. 이거는 당분간 깨서는 안 됩니다. 절대 깨서는 안 돼요. 이거는 마지노선입니다. 마지노선. 뭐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요걸 깨고 내려갈 일은 없겠죠. 현재로서는 뭐 특별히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네, 뭐 실적 공시가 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걸로 인해서 또 흔들릴 수도 있는 거고, 여하튼 이 두산중공업은 유상증자 발행이 되고 그게 12월 24일 날 시장에 풀리고 난 이후부터 봐야 되지, 지금은 솔직히 뭐 능력과 알아서 먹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됐고요. 저는 오늘 상승 때 두 번째 계좌 이미 기존에 말씀드렸듯이 매도하고 두 번째 계좌를 볼게요. 46,000원을 이제 손해 봤는데 사실 이 오늘 요 상승 이전에 무려 20몇만 원, 20몇만 원이었죠. 제가 평균 단가 13,000원이었으니까 100주였으니까 20, 한 5만원 정도 평가 손해냈다가 46,000원으로 줄인 거예요. 46,000원 줄이고, 어차피 저는 이 100주에 대한 유상증자 자격이 있으니까 저는 유상증자 참여하게 되면은 주가가 뭐 12,000원 이상에서 유지가 된다 하면은 주당 뭐 한 2,500원씩 따져도 10만원 넘게 수익이 나니까 결과론적으로는 저는 요 손실은 손실이 아니다 이거죠. 자, 뭐 향후 14,000원대로 진입하게 되면 저는 세 번째 계좌, 첫 번째 계좌 있죠. 첫 번째 계좌 요것도 일단 정리할 겁니다. 정리하고 다시 뭐 상황 맞춰가지고 분할로 매수하면서 놀 겁니다. 두산중공업은 먹게면 일단 그렇게 할 거고요. 자, 기관 순매수, 외국인 코딱지 매도, 연기금 5억 3천 매수, 8월 11일부터 643억 순매수 상태. 차트는 영상 참조 이렇게 해주시고, 뭐 그렇습니다. 하여튼 내일은 제가 오후 13시부터 9시까지 근무이기 때문에 내일은 오전에 살짝 보고 출근하기 전에 살짝 보는 식으로 해가지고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무튼 뭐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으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